NKNOW 김가영입니다. 최근 북한 시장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중고 의류가 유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북한의 돈 많은 간부나 신흥부유층에게 인기가 많다는데요. 왜 돈 많은 사람들이 중고 의류를 찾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한국산 중고옷이 유행인데다 비싸고 원단도 좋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한국 중고옷이 비싼 가격에 거래되면서 중고라는 말뜻이 곧 부라는 의미로까지 인식되고 있다는데요. 평안남도 소식통은 중고옷은 정해진 가격이 없어 싼 값으로 북한에 들어오게 되며 현재 유통되는 제품도 많지 않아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중고옷은 북한 세관의 적발 품목이지만 상태가 좋은 한국과 일본산 의류를 새롭게 포장하면 세관 통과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여의치 않으면 세관 간부들에게 뇌물까지 주고 북한으로 들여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제 북한에서는 한국 드라마와 글씨, 말투에 이어 옷까지 유행하는 건가요? 정말 한류 열풍이란 말이 딱 맞는 듯합니다. 북한의 전기 제품이 기존에 사용하던 220V에서 최근 12V로 바뀌는 추세라고 합니다. 왜 전기 제품이 국가 규격이었던 220V에서 12V로 바뀌어가는 걸까요? 근본적인 이유는 북한의 만성적인 전력난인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된 정전에 북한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하고자 중국산 태양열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평안북도 소식통은 태양열판으로 전기를 생산해 조명은 물론 TV와 냉장고, 선풍기 등의 가전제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때문에 최근 종합시장에는 직류를 교류로 변환하는 변압기 매대까지 생겨나고 있다는데요. 이에 북한 주민들은 위에서 선전하는 백두산 청년발전소는 장식용이고 장마당이 실제로 전기를 생산하니 장마당은 인민발전소라고 해야겠다며 조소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20일 북한 노동신문에는 한국 정부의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추진에 대한 기사가 실렸다고 합니다. 북한 당국은 이번 일에 대해 남한 당국이 역사를 왜곡하려는 시도를 한다고 비판했는데요. 하지만 이 기사를 접한 북한 주민들은 모든 역사적 사실을 김일성과 수령 중심으로 만들어 놓은 북한의 역사부터 우선적으로 바로잡아야 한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북한 주민들은 한국에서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항의하는 모습 자체가 북한에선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라 한국이 자신의 의견을 마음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회라는 걸 알게 됐다는데요. 평안남도 소식통은 혁명역사 교과서와 조선역사 교과서는 내용 중 거짓말이 80%나 돼 동화책보다도 허구가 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이 남조선을 비방하기 전에 우리 교과서부터 모두 개편해 민주화된 교육 시스템을 재구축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제 아무리 왜곡을 한들 역사의 진실은 단 하나라는 사실을 북한 정권은 언제쯤 깨닫게 될까요? 지금까지 NKNOW 김가영이었습니다.